예, 이 동영상에서는 루카복음 십삼 장 일 절부터 구 절에 대해 말씀드리겠습니다. 어, 루카 구 장 오십일 절부터 십구 장 이십팔 절을 어, 루카복음 연구가들은 루카의 여행 보도라고 부릅니다. 어, 예수가 이제 갈릴레아에서 출발을 해서 예루살렘에 이르기까지 그 여행 중에 어떤 일이 있었나 하는 것을 우리는 이 내용 중에서 읽게 되는데요. 어, 마테오나 마르코에 비해서 루카는 이 부분의 분량도 많을 뿐만 아니라 자기 자신만의 어떤 루카의 고유한 전승들을 이 부분에 많이 담아내고 있습니다. 따라서 어, 루카 복음을 연구하는 사람들은 어, 요 대목에서 어, 루카의 어떤 신학을 가장 잘 만날 수 있다라고 어, 생각하곤 합니다. 그 여행 보도 가운데 십일 장 삼십칠 절부터 십삼 장 구 절을 저는 이제 한 묶음으로 좀 묶어서 보는 입장인데요. 어, 그 문학 단위 내에서 먼저 시작 부분 십일 장 삼십칠 절부터 십이 장 십이 절을 보자면 어, 어떤 바리사이의 초대를 받은 예수가 어, 정결례에 대한 논쟁에서 바리사이들과 율법학자들에 대한 어, 불행선언을 하는 대목이 나오지요. 그리고 제자들에게 바리사이들의 누룩을 조심할 것을 명령합니다. 이어서 예수는 어, 과연 누구를 두려워해야 하는지에 대해 가르칩니다. 십이 장 십삼 절부터 삼십사 절에서는 어, 군중 가운데 어떤 사람이 유산 분배에 관한 요청을 하자 예수는 사람들에게 탐욕을 경계하라 라고 가르치며 어리석은 부자의 비유를 들려줍니다. 그리고 이어서 제자들에게 무엇을 먹고 무엇을 입을지 걱정하지 말라라고 명령합니다. 제자들은 오히려 자선을 베풀어 하늘의 보물을 마련해야 합니다. 십이 장 삼십오 절부터 오십삼 절에서는 예수의 종말론적 가르침이 나옵니다. 제자들은 깨어 있어야 하지요. 그렇게 깨어 있고 준비된 종들에 대해 예수는 행복선언을 합니다.
베드로가 예수 비유의 대상에 관해 질문하자 예수는 또 다른 비유를 들며 행복선언을 합니다. 그리고 예수는 자신이 세상에 온 목적에 대한 도발적 해석을 들려줍니다. 예, 따라서 종말론적 가르침에서 제일 인상적인 부분은 준비하고 있어라. 그리고 나는 불을 지르러 왔다. 이런 내용이 되겠지요. 십이 장 오십사 절부터 오십구 절에서 예수는 군중에게 시대의 징표를 올바로 해석하지 못함을, 또 올바른 일을 판단하지 못함을 지적합니다. 그리고 이제, 어, 오늘의 복음이라 할 수 있는 십삼 장 일 절부터 구 절에서 사람들은, 어, 예수에게 빌라도의 만행에 대해 알리고 예수는, 어, 그 사람들의 말을 듣고, 어, 그 사건을 해석하며 회개에 대해 가르칩니다. 그리고 자신의 가르침을 더 잘 이해시키기 위해 무화과 나무의 비유를 들려줍니다. 예, 이렇게 예수의 가르침은 때로 바리사이들과 율법 교사들을, 때로 제자들을, 때로 사람들을 향합니다. 예수는 잘못된 종교적 가르침을 조심할 것을, 그리고 잘못된 세속적 가치관을 경계할 것을 가르칩니다. 나아가 예수의 가르침은 기존의 것들을 뛰어넘는 새로운 길을 제시합니다. 그 길은, 그러니까 종말은 예수와 함께 이미 시작되었으며 그 길을 예수와 함께 걷기 위해 깨어있는 이들, 그 길을 위해 회개한 이들은 행복합니다. 예, 이런 전체적 문맥을 머리 한편에 넣어두고요. 어, 텍스트를 차근하게 읽어보겠습니다. 바로 그때 어떤 사람들이 와서 빌라도가 갈릴레아 사람들을 죽여 그들이 바치려던 제물을 피로 물들게 한 일을 예수님께 알렸다. 그러자 예수님께서 그들에게 이르셨다. 너희는 그 갈릴레아 사람들이 그러한 변을 당하였다고 해서 다른 모든 갈릴레아 사람보다 더 큰 죄인이라고 생각하느냐? 아니다. 내가 너희에게 말한다. 너희도 회개하지 않으면 모두 그처럼 멸망할 것이다. 또 실로암에 있던 탑이 무너지면서 깔려 죽은 그 열여덟 사람. 너희는 그들이 예루살렘에 사는 다른 모든 사람보다 더 큰 잘못을 하였다고 생각하느냐? 아니다. 내가 너희에게 말한다. 너희도 회개하지 않으면 모두 그렇게 멸망할 것이다.
예, 앞선 십이 장 오십사 절부터 오십구 절에서 예수는 올바른 해석과 판단을 내리지 못하는 이들을 책망하였습니다. 그리고 이제 예수는 한 사건을 스스로 해석해야 합니다. 사건인 즉슨 빌라도가 제사를 바치고 있던 갈릴레아 사람들을 죽였다는 것이지요. 어, 그리스어 본문을 직역해 본다면 빌라도는 그들의 피를 그들의 제물과 섞었다라는 것입니다. 어, 신약성서 시대에 어, 뭐 여러 기록들이 있는데 그 중에 필로와 요세푸스가 남긴 기록들을 보면 어, 그들은 모두 빌라도의 잔인한 통치에 대해 전합니다. 예, 그 사건을 어떻게 해석할 것인가? 그 사건 안에서 루카의 예수는 과연 어떤 하느님의 뜻을 알아들을 것인가? 이게 이제 질문인 것이죠. 그것은 과연 어, 신명기 신학에 따른 상선벌악이었나? 아니면 재관계 신학에 따른 인과응보였나? 어, 그것은 어, 신적 심판이었나? 뭐 이런 어떤 질문들이 그 안에 담겨 있습니다. 예수는 그런데 어, 갈릴레아와 관련된 빌라도의 만행에 예루살렘과 관련된 실로암 사고를 덧붙여 해석합니다. 예, 이, 이것에 대해 이제 주석가들은 육십 년대에 있게 될 어, 유다와 그 로마 제국 사이의 전쟁, 그리고 그 전쟁의 결과로 어, 빚어진 예루살렘 멸망이라는 그런 사건들이 요 안에서 어, 역으로 투영되어 있는 것 같다라는 생각을 합니다. 예, 텍스트를 어, 조금 더 뜯어본다면 음, 예수의 이제 수사적 의문문이 나오죠. 너희는 생각하는가? 예, 너희는 그 갈릴리아 사람들이 더 큰 죄인이라고 생각하는가? 예, 너희는 그렇게 실로암에서 사고를 당한 사람들이 더 큰 채무자라고 생각하는가? 예, 이 질문에 대해 에, 루카의 예수는 이제 스스로 대답하지요. 아니다. 내가 너희에게 말한다. 너희도 회개하지 않으면 모두 그처럼 멸망할 것이다. 십삼 장 삼 절.
그리고 십삼 장 오 절에서는 음, 거의 동일합니다. 아니다. 내가 너희에게 말한다. 너희도 회개하지 않으면 모두 그렇게 멸망할 것이다. 예, 그처럼 호모이오스, 그렇게 호사우토스, 뭐 이런, 어, 부사의 차이만 있을 뿐 동일한 내용이고, 어, 앞서 언급한 예수의 질문에서도 그 죄인과 채무자라는 단어만 살짝 다를 뿐 뭐 동일한 질문이라고 할 수 있겠습니다. 따라서 갈릴레아와 예루살렘, 그리고 죄인과 채무자, 예. 어떻게 보면 좀 평행하게 보이는, 어, 갈릴레아 사람들의 어떤 불행, 어, 또 실로암에서 사고를 당한 사람들의 불행, 어, 그에 대한, 어, 예수의 해석, 뭐 이렇게 전체적인 구도를 우리가 볼 수 있겠습니다. 예, 인간의 불행에 대한 그 신학적 해명이 다양하게 있지요. 앞서 말씀드린 대로 신명기계 신학을 따른다면 뭐 상선벌악, 재관계 신학을 따른다면, 어, 인과응보, 어, 그 밖에도 이제 욥기에 나오는 뭐 사탄이라는 존재로부터 비롯된 어떤 인간의 불행, 내지는 지혜문학 안에서, 어, 인간의 불행이라는 것은 뭐 하느님의 하나의 훈육이다라고 보는 것, 내지는 제이 이사야서에 나오는 야훼종의 노래에, 에, 등장하는 것처럼, 어, 누군가의 그 죄를 대속하는 의미에서의 어떤 인간의 불행, 여러 가지 불행이 있습니다. 그런데 여기서, 어, 예수는, 어, 빌라도의 만행과 실로암 사건을 종말론적 심판에 대한 하나의 전조로 해석하는 것 같습니다. 따라서 과거의 어떤 일 때문에 갈릴레아 사람들이 그렇게 죽게 되고 실로암 사람들이 그렇게 사고를 겪게 된다라는 해명이 아니라, 어, 그와 같은 사건은 앞으로 있을 종말론적 심판에 대한 전조이고 예고이다라는 것이지요. 그러면서, 어, 루카의 예수는 자신의 독자들에게, 어, 회개를 요청하는 가르침으로 자신의 해석을 마무리합니다. 예, 이렇게 갈릴레아와 예루살렘 또 실로암뿐만 아니라 일정한 지리적인 장소에 대한 언급과 그 장소에서 일어난 어떤 사건을, 어, 연상시키면서 회개를 촉구하는 예수의 가르침이 루카복음 십 장과 십일 장에서 이미 나왔습니다. 어, 십 장 십삼 절 불행하여라 너 코라진아, 불행하여라 너 벳사이다야.
너희에게 일어난 기적들이 디로와 시돈에서 일어났더라면 그들은 벌써 자루옷을 입고 재를 뒤집어 쓰고 앉아 회개하였을 것이다. 십일 장 삼십이 절. 심판 때에 니네베 사람들이 이 세대와 함께 다시 살아나 이 세대를 단죄할 것이다. 그들이 요나의 설교를 듣고 회개하였기 때문이다. 예, 십 장 십삼 절과 십일 장 삼십이 절에서는 어, 다 그 유다 밖에 있는 이방인 지역들을 이야기하면서 이방인들의 회개가 이스라엘보다 어, 더 빨리 일어날 걸 이라고 이야기하는 어, 이스라엘의 입장에서 보면 좀 듣기 거북한 그런 그 예수의 가르침, 하지만 그토록 간절하게 어, 이스라엘의 회개를 바라는 어떤 예수 말씀을 우리는 이 대목에서 읽게 됩니다. 결정적인 것은 이제 부활한 예수의 말씀이지요. 이십사 장 사십칠 절. 그리고 예루살렘에서부터 시작하여 죄의 용서를 위한 회개가 그의 이름으로 모든 민족들에게 선포되어야 한다. 예, 뭐 여기서 뭐 한 가지 우리에게 궁금증을 유발하는 것은 어, 죄의 용서를 위한 회개가 나의 이름으로 라고 쓰여져 있어야 할 것 같은데 왜 그의 이름으로 라고 쓰여져 있는가, 뭐 이런 것들에 대한 어, 주석가들의 토론이 있습니다만 어, 그것보다도 어, 우리가 더 주목해야 할 것은 어, 예루살렘에서부터 시작하여 모든 민족들에게 죄의 용서를 위한 회개가 선포되어야 한다라는 바로 그 대목이겠습니다. 예, 계속해서 텍스트를 보겠습니다. 예수님께서 이러한 비유를 말씀하셨다. 어떤 사람이 자기 포도밭에 무화과 나무 한 그루를 심어 놓았다. 그리고 나중에 가서 그 나무에 열매가 달렸나 하고 찾아보았지만 하나도 찾지 못하였다. 그래서 포도 재배인에게 일렀다. 보게, 내가 삼 년째 와서 이 무화과 나무에 열매가 달렸나 하고 찾아보지만 하나도 찾지 못하네. 그러니 이것을 잘라버리게. 땅만 버릴 이유가 없지 않은가. 그러자 포도 재배인이 그에게 대답하였다. 주인님, 이 나무를 올해만 그냥 두시지요. 그동안 제가 그 둘레를 파서 거름을 주겠습니다. 그러면 내년에는 열매를 맺겠지요. 그러지 않으면 잘라 버리십시오.
예, 앞선 십삼 장 일 절부터 오 절에서 어, 예수의 질문에서 죄인이라는 단어와 함께 이제 채무자라는 단어가 발견되었지요. 어, 요 십삼 장 육 절부터 구 절에서는 그런 채무자의 개념과 연결되는 언젠가는 모든 것을 셈하시는 하느님의 모습을 우리가 만날 수가 있습니다. 결국 하느님께서 모든 것을 셈하시는 그 시간, 그것이 이제 종말이겠지요. 예, 그렇다면 이 비유는 과연, 어, 누구를 향한 비유인가 라는 질문이 생기는데요. 어, 마테오 복음과 마르코 복음에서도 무화과 나무가 이제 말라 죽는 언급이 나옵니다. 어, 마르코 십일 장 그리고 마테오 이십일 장에 각각 나오는데요. 어, 그 마르코와 마테오에서는 예수가 예루살렘에 도착한 후에 이 무화과나무 사건이 언급됩니다. 따라서 어, 마르코 십일 장과 마테오 이십일 장에 나오는 무화과 나무가 말라 죽는 사건은 어, 예루살렘을 중심으로 한 어, 유다 종교 권력에 대한 하나의 그 비판적 어, 텍스트로 어, 주석가들은 해석을 합니다. 그런데 어, 루카에서는 뭐 지금 아직 예루살렘으로 가는 여정 중에 있는 거죠. 어, 그러니까 에, 루카에서는 이것은 단지 예루살렘을 중심으로 한 종교 권력이라기보다는 조금 더 보편적으로 어, 자신의 복음을 듣고 있는 어, 사람들 전체 또는 이스라엘 전체 내지는 어, 루카의 입장에서 본다면 자신의 복음을 읽고 있는 그리스도 공동체를 염두에 둔 어떤 이런 비유의 말씀으로 어, 우리가 알아들을 수 있겠습니다. 따라서 루카는 좀 더 일반적이고 어, 좀 더 보편적인 종말론적 심판에 대한 경고를 이 비유를 통해서 하고 있다라고 볼 수 있겠습니다. 어, 비슷한 내용이 이미 루카복음 삼 장에서 발견됩니다. 삼 장 칠 절부터 구 절. 요한은 자기에게 세례를 받으러 오는 군중에게 말하였다. 독사의 자식들아, 다가오는 진노를 피하라고 누가 너희에게 일러주더냐. 회개에 합당한 열매를 맺어라. 그리고 우리는 아브라함을 조상으로 모시고 있다는 말을 아예 혼잣말로라도 꺼내지 마라. 내가 너희에게 말하는데 하느님께서는 이 돌들로도 아브라함의 자녀들을 만드실 수 있다.
도끼가 이미 나무 뿌리에 닿아 있다. 좋은 열매를 맺지 않는 나무는 모두 찍혀서 불 속에 던져진다. 네, 어렵지 않게 오늘 복음과의 어떤 유사점을 그 발견할 수 있습니다. 어, 더 나아가 육, 루카복음 육 장에서 보면 어, 그런 나무와 열매에 관한 어, 내용들이 발견됩니다. 육 장 사십삼 절부터 사십사 절. 좋은 나무는 나쁜 열매를 맺지 않는다. 또 나쁜 나무는 좋은 열매를 맺지 않는다. 나무는 모두 그 열매를 보면 안다. 가시나무에서 무화과 나무를 따지 못하고 가시덤불에서 포도를 거두어 들이지 못한다. 팔 장에서도 보면 그 씨앗에 관한 그 비유가 나오는데 어, 거기서도 역시 그 열매가 중요하지요. 그러나 어떤 것은 좋은 땅에 떨어져 자라나서 백 배의 열매를 맺었다. 팔 장 십오 절. 좋은 땅에 떨어진 것은 바르고 착한 마음으로 말씀을 듣고 간직하여 인내로서 열매를 맺는 사람들이다. 예. 오늘의 복음에서 눈에 띄는 것은 어, 무화과 나무와 그 나무의 주인 사이에 그 포도 재배인이 등장하지요. 누가 과연 포도 재배인인가? 예, 신적 심판, 종말론적 심판을 어, 조금은 더 어, 기다려달라는 이런 요청을 하는 포도 재배인, 어, 예수 그리스도의 어떤 중보자적 역할, 예, 그것이 포도 재배인으로 은유된 것이 아닐까라고 주석가들은 해석합니다. 예, 어, 루카의 전체적인 종말론과 연결시켜서 본다면 어, 종말은 예수 그리스도와 함께 이미 시작된 사건이고 아직 완성되지는 않은 사건입니다. 그런데 오늘의 그 복음에서 우리가 읽은 이 비유를 보자면 그렇게 많은 시간이 남아있는 것은 아닙니다. 회개를 위해 좋은 열매를 어, 맺는 그런 표징을 통해서 우리가 회개했다는 것을 그 하느님 앞에 보여드려야 하는데, 그러기 위해 많은 시간이 남아있는 것은 아닙니다. 따라서 이제 임박한 어떤 종말의 완성, 어, 이것을 우리가 그 염두에 두면서 오늘의 비유를 알아들어야 하는 것이죠.
예, 그렇다면 어, 그렇게 좋은 열매를 맺는다는 것은 과연 그 우리 그리스도인의 삶 안에서 무엇을 의미하는가? 루카의 예수는 어, 이렇게 회개에 관해서 요청하는데 과연 어, 우리들은 무엇으로부터 또 어떻게 회개해야 하는 것일까? 예, 이 질문은 오늘의 그리스도인들을 향해서도 역시 열려있는 질문이라 하겠습니다.